안녕하세요. 수학쌤 수인쌤입니다. 지난 시간에 무시무시한 범인 이등변 삼각형을 찾기 위해서 전문적인 수사관들과 함께 했었죠. 우리 이등변 삼각형 긴급 수배령을 내렸었어요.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아서 모든 사물들, 모든 물건들의 대칭을 맞추는 죄를 가지고 있었죠. 그래서 이 이등변 삼각형을 긴급 체포하기 위해서 단서들을 우리가 알아냈었어요. 뭐가 있었어요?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로는 일 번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성질이 있었고, 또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라는 성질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전문적인 수사관들과 함께 밝힌 이 정보들을 이제 전단지로 붙여서 긴급 수배령을 내렸더니 여러분들의 제보로 범인 후보들이 추려졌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삼각형 중에서 무시무시한 범인 이등변 삼각형은 몇 번일까요? 길이 재기는 나에게 맡기라고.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 내가 나만의 트레이드마크 요 자로 변의 길이를 재서 같은 길이를 찾아낼 거야 라고 자수사관이 말하네요. 어, 근데 선배님 변의 길이를 알 수 없어요. 요 자를요 옆 동네에서 빌려가서 지금 자가 없어요 라고 후배 수사관이 얘기를 하네요. 그럼 어떻게 이등변 삼각형인지 아닌지 길이 재는 거 없이 자 없이 어떻게 알아내죠? 수사의 난항을 겪고 있는데요. 이때 구세주 같은 각 수사관이 나타났습니다. 각을 볼 각이구만. 삼각형의 내각에 집중해봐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. 이게 무슨 소릴까요? 이 중에 범인을 찾기 위해서 일 번, 이 번, 삼 번 삼각형의 내각 안쪽에 있는 각을 각도기로 재보았대요. 그랬더니 요렇게 됐네. 사십오, 팔십, 오십오, 삼십, 칠십삼, 칠십칠, 백이십, 삼십, 삼십. 이렇게 각을 재보았더니 각 수사관이 말합니다. 범인은 바로 삼 번 삼각형이야. 왜 그렇게 생각하셨나요? 라고 물어봤더니 우리 긴급수배령에서 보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게 있잖아요. 이등변 삼각형이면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반대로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일 거다라고 생각을 했답니다. 과연 맞을까요? 아니! 이 갈색 삼각형이 점점 자라서 범인이 되었네요. 범인이 요렇게 위장을 하고 있었어요. 사실 이등변 삼각형이 맞네요. 삼 번 삼각형.
그래서 우리 수사관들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제보로 이등변 삼각형을 검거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을 검거하면서 해피엔딩을 <laughs> 맞이하게 됐는데요. 우리 각 수사관의 추리. 이등변 삼각형이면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일 거다 라는 요 추리. 감성 추리일까요? 아니면 정확한 추리였을까요? 한번 따져봅시다. 우리 각 수사관의 말이 정말 맞는지 정확한 추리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뭐 밑에 있는지 아닌지는 모르니까 이렇게 바꿔봅시다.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. 그러니까 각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같으면 진짜 이등변 삼각형일까요? 요걸 밝히는 건데 우리가 원하는 게 뭐야? 이등변 삼각형인지 요게 궁금하단 말이야. 다시 얘기해서 에이비랑 에이씨, 그러니까 두 변의 길이가 진짜 같나? 이등변 삼각형인가? 이게 목표예요. 얘를 밝히기 위해서는 음, 한 가지 세팅을 하면 조금 밝히기 편합니다. 바로 교과서 백사십구 페이지에 요 과정 나와 있어요. 바로 음, 다른 색으로 할까? 꼭지각 각 A의 크기를 반띵한 각 A의 크기를 반띵한 요 이등분선과 비씨의 교점을 D라고 합시다. 이렇게 반띵해서 삼각형 두 개를 만들어 봐요. 그럼 만약에 왼쪽 삼각형 에이비디랑 오른쪽 삼각형 에이씨디랑 접었다 폈다 겹치면 합동이면 에이비랑 에이씨 똑같아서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 이제 그 전 목표가 바뀌었어. 왼쪽 삼각형, 오른쪽 삼각형 합동인 걸 보이면 끝나는 게임이란 말이에요. 우리 합동, 합동인 걸 보이려면 이제 합동 조건을 만족해요 라는 식으로 가는데 합동 조건 세 가지 뭐 있었어요? 스, 사스, 아싸 요거 세 개였죠. 그래서 이제 요거 중에 적당한 걸 밝혀내면 될 텐데 그렇게 이렇게 합동인 거 아닌지 <laughs> 알아내려면 같은 걸 먼저 써봅시다. 하나하나 찾다 보면 합동인 거 바로 찾을 수가 있어요. 자, 왼쪽 삼각형, 오른쪽 삼각형에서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각 비에이디의 크기랑 뭐랑 똑같다? 각 씨에이디의 크기랑 똑같다. 왜? 우리가 초반에 세팅할 때 요 각 A를 반띵한 이등분선이라고 이제 세팅을 했잖아요. 두 각 똑같이 나눴으니까 두 각이 똑같다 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또 뭐가 있을까? 그죠? 지금 왼쪽 삼각형, 오른쪽 삼각형 봤을 때 가운데 에이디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죠.
에이비디에서 에이디나 에이씨디에서 에이디나 어차피 같은 애니까 공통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리 각이 똑같고 변이 똑같다라는 걸 알아냈어. 그러면 뭐 변이 똑같거나 각이 똑같으면 사스나 아싸 합동이다 라고 갈 수가 있는데, 사스가 되려면 요 변의 길이가 똑같아야 끼인각 해서 사스 합동 요렇게 되는데 얘는 같은지 안 같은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각을 하나 찾아볼 거야. 어떻게? 만약에 여기 각 에이디비랑 각 에이디씨가 똑같으면 뭐야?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겠죠. 근데 진짜 같은가? 를 설명을 해줘야 돼요. 진짜 같은가? 같지. 왜? 지금 보면 이 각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삼각형 씨에이디에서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지금 삼각형 안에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인데 얘도 같고 얘도 같아. 그러면 나머지 각 에이디비랑 에이디씨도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요 두 삼각형은 무슨 합동이다? 아싸 합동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. 합동이니까 두 변의 길이가 똑같다. 오케이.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맞다. 오케이. 요런 식으로 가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각 수사관의 추리는 감성 추리가 아니라 정확한 추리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의 개념, 이등변 삼각형의 조건. 두 내각의 크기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냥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. 성질이랑. 요거 따로 필기해 두시고요. 그래서 만약에 문제 풀면서도 알 수 있겠지만 같아 보인다고 해서 무조건 그거예요 라고 얘기하지 마세요. 어떤 삼각형에서 이 길이를 모르는 상태야. 길이는 모르는데 각이 어? 칠십이 도 칠십이 도 똑같네? 그러면 요 두 길이가 똑같네. 이 생각의 흐름으로 가셔야 돼요. 비슷하다고 무조건 찍고 끝내지 마세요. 두 내각 같은지 확인하고 그러면 변의 길이가 똑같겠구나. 이등변 삼각형이겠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과제입니다. 필수 과제는 백사십구 회 문제 사, 백오십 회 문제 오 번 해주시면 돼요. 금방 끝나요. 그다음에 선택 과제는 아래 문제 해주시면 되고 꼭 채점까지 해서 내주시면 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